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봄꽃처럼 설레는 이번 주 첫 소식, 새가족 수료식 소식입니다. 4월 7일 주일 예배 후 로덴카페에서 새가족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수료식은 서로 축복해주는 축복송으로 시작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교회의 비전에 대해 소개해 주시며 이룸 교회의 성도가 됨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2년 정도 알았는데 첫 번째 리더 귀하의 제46기 새가족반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료증과 축하의 꽃을 받은 후 함께 기념 촬영하며 주님 안에서의 행복한 봄날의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자, 서산이룸교회 화이팅! 사랑합니다.
지난주 애찬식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기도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기념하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은혜로운 찬양으로 시작한 이날 예배는 십자가 그 사랑이 라는 찬양 영상을 감상하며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이날 담임 목사님께서는 십자가의 의미를 하나됨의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하나됨을 실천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리기를 원하신 기념하는 진짜 믿음의 사람의 의미를 에베소 교회
애찬식 순서로 포도주스와 빵을 성도들 간에 서로 나누며 안아주고 격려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되새기며 뜨겁게 기도드렸습니다.
주세요. 동일하게 안아주시고
앞으로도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이룸 교회가 되길 기도합니다.
앞에 빵 더 있으니까요. 자, 우리 십자가에 대해서 아시죠? 그 모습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4월 15일 월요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 프라미스홀에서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라는 주제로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고난주간을 그리스도의
담임 목사님께서는 고난 가운데서도 언제나 십자가만 바라보면 그 고난을 뛰어넘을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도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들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어려움을 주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이겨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회는 기억해주고 함께하는 곳, 무엇보다 잊지 않고 기도해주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셔 부활하심으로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주변 이웃들을 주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능력을 끊임없이 간구해야 합니다. 예배 후 부활주일 총동원 전도에 참여하셔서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이룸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